먼저 팬에 식용유를 두세 스푼 넉넉하게 둘러주고 대파와 양파, 자른 김치를 종이컵 한 컵 분량으로 넣어주고 시큼한 맛을 잡아줄 설탕 반 스푼과 짭짤하게 진간장 한 스푼과 굴소스 한 스푼을 넣고 시뻘건 색감을 위해 고춧가루도 한 스푼 넣어줍니다. 이라고 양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됩니다. 물을 종이컵 2컵 부어주고 이때 김치 국물이 있다면 두세 스푼 넣어주면 더욱 감칠맛이 진한 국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콸콸콸!
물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배를 불릴 수 있는 각종 사리를 추가해줍니다.
보글보글
이때 우동사리를 넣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저는 우동사리 대신 쫄면사리를 추가하였습니다. 넣은 사리도 익을 때까지 한번 끓여주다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냉동 돈가스를 대충 지지고 볶던 에어프라이 돌리던 해서 익혀준 뒤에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주고 다 올려줍니다. 돈가스 조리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 요리 처음에 미리 준비해두는 게 좋습니다. 여기에 계란 두 알을 톡톡 까서 잘 뿌려준 뒤 한 바퀴 싹 둘러주면 간단하게 돈가스 김치나베가 완성되지만 추가로 모짜르트 치즈와 파슬리까지 뿌려준 뒤 뚜껑 덮고 약불에서 은은하게 치즈를 녹여주면 더욱 기가 막힌 치즈를 곁들인 돈가스 김치나베가 완성됩니다.